이재명 정권의 탄압으로 오히려 이제 역으로 체급이 커진 정치인, 대표적으로 이제 그 세 분을 소개할까 합니다. 바로 이진숙 위원장은 뭐 이거는 말할 필요가 없죠. 장관을 아무것도 아닌 걸로 이게 그 수갑까지 채워서 체포하고, 그러게 그 좌파 중에 좌파 김동연, 근데 그 김동연 판사가 석방해서 더 영웅이 됐습니다. 그 다음에 탄압으로 몸이 커진 두 번째 분은요, 바로 이제 그 추경호 의원입니다. 내란 중요 임무 종사자다. 말도 안 되는 게 그 프레임으로 계속 영장까지 막 청구하려 하고요, 기소하려고 온갖 그 특검이 개 난리를 칠 때마다 대구에서는 추경호를 지켜야 된다, 이런 이제 여론이 폭증하고 있답니다. 마지막으로 자치단체장 중에도요, 아주 이게 뜨고 있는 게 누구냐면 김진태 강원도지사입니다. 그러니까 명태균이가 뭐 공천에 기회를 준 것처럼 터무니없는 말도 안 되는 명태균 게이트로 보내려고 좌파들이 그렇게 하다가 결국 이제 그 엄청나게 역풍으로 오히려 지금 인기가요 상당히 그 폭발하고 있다. 이런 시련과 고난, 이걸 연단을 거쳐야 우리에게 큰 인물로 성장합니다. 이걸 잘 견뎌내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큰 일을 해달라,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